모바일 투표를 마치고 에이알에스 투표가 시작된 이십일 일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들은 각자의 위치에서 한 표를 더 끌어당기기 위한 읍소에 나섰다. 한동훈 후보는 투표율이 높을수록 유리하다고 판단해 투표율 제고에 총력전을 펴고 있다. 나경원 후보와 원희룡 후보는 한 후보가 패스트트랙 공소 취소 부탁을 뿌리치는 등 당을 외면했다는 점을 집중 부각했다. 차이점은 나 후보는 자신은 한 후보와 달리 몸을 사리지 않고 보수우파의 눈물을 닦아주겠다고 했고, 원 후보는 한동훈 후보가 대표가 될 경우 한동훈 특검법에 발목이 잡혀 당을 수렁에 빠뜨릴 것이라는 점을 강조한 것. 한동훈 후보는 지난 십구, 이십 일 이틀 동안 전당대회 투표에 참여해 귀중한 권리를 행사해주신 당원 동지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며 아직 참여하지 못하신 당원 동지들은 이십이 일까지 이틀 동안 공이 육이구이 사칠이구로 걸려오는 에이알에스 투표에 꼭 함께해달라고 호소했다. 국민의힘 선거관리위원회에 따르면 모바일 투표 마지막 날인 이십일 시 현재 사십 점 사칠 퍼센트의 투표율을 보여 지난해 삼십팔 전당대회 때 사십칠 점 오일 퍼센트보다 칠 점 영사 퍼센트 낮았다. 나 후보는 저와 제 동지들은 패스트트랙 때 온몸을 던져 해야 할 일을 했지만 한동훈 후보는 윤석열 정부 법무부 장관으로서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았다고 주장했다. 이어 한동훈 후보는 민주당 비판, 훗날 책임져야 할 수도 있다는 점, 본인 이미지 실추가 두려워 외면했다며 이런 한 후보가 아닌 보수의 눈물을 닦아줄 자신을 택해달라고 말했다. 원 후보는 백 일만 쓰고 버리기에 아까운 것이 아니라 백 일은 너무 길었다며 한 후보가 백여일 비대위원장으로 있으면서 당을 망쳐놓았다고 날을 세웠다. 즉 한 후보는 우리가 되고 동지가 되는 정치의 기본조차 깨닫지 못했다는 것으로 패스트트랙 공소취소 부탁을 외면한 것과 제삼자 추천 채상병 특검법을 제안한 것을 겨냥했다. 그러면서 채상병 특검을 받았다면 한동훈 특검도 안 받을 방법은 없다며 한동훈 특검법이 통과되면 대표 자리를 유지할 수 없을 뿐 아니라 당도 큰 수렁에 빠질 것이니 안전한 자신을 밀어달라고 요청했다. 구독과 좋아요.